지역 산업과 연계한 특성화 교육. 학교 안의 공장이라 불리는 선진직업교육센터가 있는 곳. 스펙 넘어 능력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울산과학대학교를 소개합니다. 울산과학대학교가 자랑하는 취업률 넘버원 환경화학공학과. 자타공인 능력자라 불리우는 주인공이 있는데요. 바로 환경화학공업과 이동호 학생. 뭔가 어려운 화학식이 오고 가는 실험실. 거침없이 실험 과정을 주도하는 주인공이 보이는데 아, 포스 있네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분자 역학을 이용해서 그 어떤 제일 안전한 분자를 찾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분자에 대한 정보, 극성이냐 비극성이냐 또는 이 물질의 질량 이런 것들을 찾고 있습니다.
환경화학공업과는 대기업과 연계한 주문식 교육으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다는데요.
검은색 그림자가 중앙에 올 수 있게 이렇게 올 수 있게 하면 지금 보면은 지금 딱 중앙이고 이때 값을 알아내면 이게 바로 굴절 액체.
실험할 때 일단 주도적으로 이제 친구들을 다 이끌면서 실험을 하는 리더십이 강한 친구고, 그리고 실험 결과에서도 오차가 진짜 안 날 정도로 실험을 정확하게 진짜 잘하는 친구예요.
뛰어난 실력으로 교내외 경진대회의 상을 휩쓸었다는 능력자 이동호 학생. 이런 인재를 키워낸 울산과학대학교의 특성화 교육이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이곳은 산학협력 페스티벌. 학생들의 실력이 돋보이는 창의적인 기술을 갖춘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실생활 필요한 작품들을 만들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작품을 통해서 훨씬 더 진취적인 창의적인 기술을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산학협력 현장 맞춤형 기술 인재를 키워내는 울산과학대학교의 특성화 교육은 다양한 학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학교 안의 공장이라고 불리우는 선진직업교육센터 역시 특성화 교육의 일환인데요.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우기 위한 이런 센터가 무려 7곳이나 있습니다.
현장과 동일한 충분한 장비를 확보하고 있어 언제든지 이곳에서 기술 습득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무 현장의 전문가들, 기업들과 함께하는 협약을 통해 기술을 비롯한 안전교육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건 기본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던 이런 노하우를 학생들한테 많이 전수를 해가지고 우리 울산의 안전문화가 더 뿌리 잡을 수 있도록.
안전트랙 운영 협약식을 이렇게 가지는 것은 정말 덩달아서 우리도 세계 최일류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엔 간호학과로 이동! 현장과 똑같이 구현된 시뮬레이션 실습실입니다.
시청 좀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울산과학대학교가 자랑하는 현장과 맞닿은 선진직업 교육.
아, 내가 진짜 병원에서 이럴 수 있겠구나. 내가 이런 상황이 되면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키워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실제 주방 같은 이곳, 능숙한 손길로 식재료 손질에 바쁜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주대 요리대회가 있어서 준비 중입니다.
스펙보다 실력이 인정받는 현장 맞춤형 인재들이 자라는 울산과학대학교.
더 노력해서 우리 교육 내용을 개선해서 앞으로는 우리가 유네스코의 직업교육기관으로 등록할 그를 계획을 가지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학생의 가능성을 키워주고 꿈을 현실로 이뤄주는 선진직업 교육의 선두주자 울산과학대학교. 스펙을 넘어 능력이 인정받는 세상, 울산과학대학교가 만들어갑니다.